안녕하세요 여러분, 접니다. 여러분 <laughs> 어, 진짜 너무 찐생얼로 오프닝을 하는 거는 참 오랜만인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오늘은 좀 제가 하고 다니는 동안 비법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이게 엄청 유행이잖아요. 마이너스 몇 살 돼 보인다. 저도 그런 소리를 좀 듣거든요. 좀 소름 끼쳤던 게 이 영상을 기획하고 있었는데 댓글에 딱 달리더라고요. 메이크업을 했더니 앞자리 수가 달라 보인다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최대한 어려 보이기 위해 사용하는 제품들, 또 관리를 위해 사용하는 제품들 보여드리면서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스킨케어도 안 한 상태여가지고 빨리 스킨케어를 해줄 건데요. 여러분은 연말이 되면 어떤 키워드의 스킨케어 제품들 많이 찾으세요? 저는 딱 이맘때쯤, 추워질 때쯤 슬로우 에이징, 이런 aging에 관한 제품들을 많이 찾게 되는 것 같아요. 나이가 이제 한 살 더 먹어간다는 느낌이 많이 드는 시기이기도 하고, 제가 원래 사실 이런 안티에이징 제품, 슬로우 에이징 제품에 관심이 없었거든요. 아직 나는 그때가 아니지, 나는 진정, 케어 이런 게 더 중요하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조금 이제 나이가 지나다 보니까 기능성 화장품들을 한번 써봤는데 피부에서 너무 잘 받는 거예요. 마치 피부가 나 이거 계속 필요했었는데 너가 쓰지 않았어 라고 말하는 느낌. 아, 내가 내 피부를 너무 간과했구나. 내 피부에도 이런 기능성 제품들이 필요했는데 내가 나에게 맞는 걸 찾지 못했구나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요즘에 되게 열심히 되게 찾아보면서 사용을 했거든요. 저는 근데 항상 이런 걸 찾을 때는 올영 랭킹템을 봐요. 올영에서 좀 기능성 화장품 중에 뭐가 가장 높은 순위권에 있나. 근데 제가 이제 안티에이징이나 이런 기능성 앰플을 보는데 항상 눈에 띄었던 게 갈색 병으로 된 제품이 항상 눈에 보이는 거예요. 바로 이 제품인데요. 마녀공장의 비피다 바이옴 콤플렉스 앰플입니다. 이게 올영 랭커로 계속 떠가지고 저도 너무 궁금했고 후기를 보는데 제가 딱 원했던 점이 보였어요. 기능성 앰플임에도 불구하고 끈덕이지 않고 답답하지 않고 무거운 제품이 아니어서 좋았다는 후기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제가 딱 찾던 그런 소구점이 그 포인트였거든요. 그래서 또 담당자님과 컨택을 하고 받아보면서 제가 한 달 동안 사용을 해보면서 이렇게 두 개를 비웠어요. 두 개를 지금 한 통은 사용 중이고 이걸 지금 계속 꾸준히 사용 중인데 너무너무 만족스러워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여러분, 노화나 aging을 잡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안티에이징이라고 이 aging을 받아들이지 않고 멈추려고 하는 게 아니라 슬로우 에이징이라고 이 aging을 받아들이되 그 단계가 천천히 나에게 올 수 있도록 케어를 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앰플이 추구하는 슬로우 에이징이라는 그런 컨셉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이 피부를 케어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피부 장벽이라고 해요. 사실 저는 피부 장벽이 건조함만 잡아주고 수분감만 잡아주면 되는 줄 알았는데 피부 장벽을 먼저 탄탄하게 만들어 놔야지 피부의 노화도 천천히 오고 피부 케어도 된다고 합니다. 장벽이 진짜 중요하다고 하는데 사실 여러분, 트러블 피부를 갖고 있고 좀 민감성이고 유분감이 있는 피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고기능성 앰플을 찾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제가 많이 써봤는데 너무 무거워가지고 피부에 과부하가 걸린 듯한 느낌이 들어서 흡수도 잘 안 되고 오히려 그런 스킨케어 제품들이 엉겨가지고 트러블로 난 적도 굉장히 많고 붉은기가 올라온 적도 너무 많아가지고 근본적으로 내 피부를 케어를 해주면서 기능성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앰플은 없을까 했는데 이게 바로 그런 앰플이더라고요. 마녀공장 비피다 바이옴 콤플렉스 앰플은 주름, 탄력, 임상을 받은 고기능성 고농축 앰플인데도 산뜻한 텍스처에 흡수도 빨라가지고 제가 오늘 쓸 것처럼 메이크업 전에 사용해도 무리가 없는 제품이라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게 데일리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용을 하면서 할게요. 제가 지금 약간 땡기거든요? 이렇게 엄청 꾸덕하지 않고 적당한 앰플 텍스처인데 이런 게 고기능성이라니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되게 산뜻하거든요. 엄청 막 이렇게 끈덕이는 게 없고 진짜 산뜻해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지금 약간 반짝반짝 빛나죠? 음. 제가 계속 비피다 바이옴, 비피다 바이옴 하는데 이 비피다 바이옴 성분이 과연 무엇인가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이게 진짜 유명하다는데 분명 성분 때문일 거란 말이죠. 비피다 바이옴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aging care에 굉장히 중요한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데 굉장히 효과적인 성분이라고 해요. 비피다 바이오 용해물과 균형 잡힌 피부 환경을 만드는 마이크로바이옴을 배합한 성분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 앰플에는 피부 근본부터 건강하게 만드는 여기 써있거든요. 오 종의 프로바이오틱스가 함유되어가지고 매일매일 피부 근본 힘을 탄탄하고 밀도 있게 케어할 수 있는 앰플이에요. 그러니까 즉 이 앰플을 매일 써주면 피부 장벽도 강화가 되고 밀도 있게 피부 케어를 탄탄하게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데일리로 안 쓸 이유가 없고 데일리로 써서 안 좋을 게 없다. 마녀공장 비피다 바이옴 콤플렉스 앰플이 가장 좋았던 게 저한테 잔여감이 없이 굉장히 촉촉하고 말끔하고 깔끔하게 흡수돼서 번들거림이나 묻어남이 지금도 없죠. 산뜻하고 촉촉함이 느껴져가지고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향도 거의 없거든요. 거의 안 나요. 이런 고기능성 앰플들이 한방향, 강한 풀향 이런 게 나는 게 많았는데 향도 거의 안 나는 편이어서 되게 거슬림이 없이 데일리로 사용하기 너무 좋았던 기능성 앰플이었어요. 나이트 때는 좀 더 레이어링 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두 번 정도 레이어링 하는데요. 그래도 잔여감이나 묻어남이 없고 무겁지 않아가지고 산뜻하게 사용을 할 수 있었습니다. 레이어링을 해도 좋았어요. 그래서 저처럼 좀 기능성 제품에 입문하시고 싶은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너무너무 추천을 하고 갑갑한 스킨케어, 무거운 스킨케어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도 너무너무 강추하는 앰플입니다. 뭔가 케어는 하고 싶은데 무겁지 않고 부담스럽지 않게 하고 싶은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그런 분들에게 강추하는 앰플입니다. 이렇게 산뜻하게 케어를 해줬고 선크림은 프롬리의 비건 이지에프 시카 워터 선 앰플. 사실 동안 메이크업에서 좀 중요한 게 렌즈인데요. 렌즈를 너무 화려한 걸 껴주면 자연스러운 동안이 아니라 좀 이질적인 느낌이 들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조금 자연스러운 렌즈를 껴줄게요. 오렌지 글로이 내추럴 모카 브라운. 이거 꼈을 때도 진짜 반응이 좋았거든요. 진짜 이렇게 약간 영롱함만 주는 느낌 있죠? 오늘은 그냥 동안이 아니라 살짝 고급지고 자연스러운 동안.
우리가 케어를 하는 이유도 그거잖아요. 좀 화사한 피부톤이 오래 유지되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 톤업 놓치지 않고 꼭 발라줍니다. 톤업 크림을 한 번 딱 레이어링 해주면은 화사하고 자연스러워서 좋거든요. 전 사람이 칙칙해 보이는 걸 진짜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 표정이 항상 밝은 편이 아니어가지고 <laughs> 무표정으로 있으면 화내 보여, 화났냐고도 많이 듣는 사람이라 얼굴 안색도 그때 칙칙해 보이면 진짜 사람이 너무 볼품없어 보이는 거예요, 제가. 좀 화사함에 그래서 더 집착하는 것 같아요. 매트하기만 하면 건강해 보이기보다는 조금 바싹 마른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광이 중요한데 이번 파운데이션 신상으로 이 웨이크메이크 제품을 보내주셔서 웨이크메이크 워터 글로우 코팅 파운데이션 이십일 호인데 제가 원래 좀 더 밝은 컬러를 쓰는데 오늘은 톤업을 해놨으니까 이십일 호도 괜찮을 거예요. 이렇게 좀 묽네요. 또 웨메가 브러쉬 맛집이잖아요? 브러쉬가 새로 나왔더라고요, 같이. 이렇게 살짝 먹여주면서 발리는. 와우! 오! 제가 딱 찾던 그런 약간 글로우한 베이스인데요? 아, 브러쉬가 근데 파데를 좀 많이 먹네요. 아까 앰플에서 살짝 나는 윤광과 이 베이스 광이 너무 예쁘게 나는데? 내가 딱 원했던 광이에요, 이거. 근데 이 브러쉬 너무 편하다. 거의 퍼프 같아요. 퍼프랑 브러쉬를 합쳐놓은 개념이라고 했거든요, 이번은. 헉, 너무 괜찮은데? 우와. 그래도 좀 퍼프로 정리는 해줘야 돼요. 건강한 광이 딱 돌게 해주는 그런 베이스. 오, 밀착력도 너무 좋아요. 역시. 역시 웨이크메이크. 여러분 미쳤죠? 어, 안색이 너무 괜찮아졌어, 아까보다. 그죠? 그리고 파우더를 살짝만 써서 광이 필요 없는 부분, 너무 번들거리면 안 되잖아요. 외곽 쪽에. 그리고 브로우는 좀 밝은 컬러로 그려줘야 인상이 좀 밝아 보이고 부드러워 보여가지고 밝은 컬러를 사용해서 그려주겠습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제가 동안 메이크업 때 쓰는 치트키가 바로 tone on tone 메이크업이거든요. 색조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 좀 빡세게 꾸민 느낌이 들고 좀 촌스러워 보일 수도 있는데 눈, 치크, 립 모두 같은 계열의 색조를 사용을 해주면 훨씬 더 고급지고 간단하지만 더 어려 보이고 뭔가 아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모든 색조를 다 같은 제품을 써줄 거예요. 이 제품을 사용할 건데 샤넬 립앤치크 이거 유명하잖아요. 제가 이거 누구한테 받았냐면 그 윤세님한테 받았어요. 생일 선물로. 근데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 이거 쓸 때마다 친구들이 이거 뭐냐고 많이 물어봐주고 예쁘다고 해줘가지고 오늘은 이 제품을 알차게 사용을 해가지고 메이크업을 할 건데요. 이거를 저는 아이에도 사용을 해주는데 아이에 바로 사용을 해주면 쌍꺼풀에 끼고 뭉쳐버리거든요. 이때 사용하기 좋은 치트키템이 또 있습니다. 바로 이 아이 프라이머인데요. 이 제품을 먼저 깔아주고 발라주면 발색도 잘 되고 끼임도 적어서 제가 너무너무 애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전 자빈드 서울 윙크 아이 쉐이드 프라이머 공이 호 라이트우드를 사용해줄 거예요.
얘가 붉은기가 없는 taupe brown 컬러이거든요. 그래서 베이스로 쓰기도 너무 좋고 우아한 컬러예요, 얘가 되게. 이렇게 살짝 깊이감을 주는 거죠. 오. 그리고 그 위에 은은한 붉은빛을 이 제품으로 써줄 거예요. 저 바이탈 베이지 컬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살짝만 은은하게 붉은빛. 어, 이거 이 조합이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여러분. 얘는 그냥 완전 퀵 메이크업으로도 좋아요. 눈에 너무 많은 컬러감을 입히면 제가 촌스러워 보이기도 하고 좀 올드해 보이거든요, 제, 제 눈에서는. 그래서 이런 투명한 느낌이 좋아가지고 아주 애용하고 있는 조합이에요. 음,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근데 또 중안부를 줄여줘야 되잖아요, 우리 동안 메이크업은. 그리고 애교살에 저는 포인트를 주는 걸 좋아해요, 눈두덩이보다는. 오늘 애교살 포인트템으로는 제가 아주 사랑하는 노베브 언더아이 마스터 코랄 스칼렛을 사용을 해주겠습니다. 먼저 컨실러로. 중안부가 제가 좀 긴 편은 아니에요, 사실. 그래도 애교살은 중요하니까. 그리고 이 코랄 스칼렛 컬러가 살짝 펄감이 화려해가지고 눈두덩이를 화려하게 안 한 날에는 더더욱 쓰기 좋더라고요. 이렇게 펄감이 있어서. 라이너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그릴 거기 때문에 애쉬 컬러, 브라운 애쉬 컬러를 사용해서 그려주는데 너무 길지는 않지만 일자로 곱게 뻗어나간 라이너를, 라이너를 그려줄게요. 이 정도로. 이 라인을 살짝 고정해주기 위해서 브라운 매트 섀도우를 사용을 해가지고 라인을 고정을 해줄게요. 투명한 메이크업에 쓰는 마스카라 치트키는 이거입니다. 이 엔디얼의 애쉬 블랙 컬러가 뭔가 좀 투명한 블랙 느낌이 들어서 제가 진짜 애용을 하거든요. 마스카라 안 했다는 느낌은 내지 않고 싶은데 자연스럽게 해주고 싶을 때 쓰기 너무 좋은 예쁜 컬러예요. 애교살 그려줘야 합니다. 사실 제, 더 제 스타일은 이 애교살에 글리터를 박는 게 더 제 스타일이긴 한데 오늘은 깔끔한 거니까. 오케이? 그리고 완전 중요한 쉐딩. 쉐딩이 진짜 잘 돼야 돼요. 왜냐면 투명하니까 조금 더 뭔가 동그래 보일 수 있거든요. <laughs> 모르겠는데. 쉐딩을 이쪽을 저는 먼저 쳐주고요. 이렇게 삼자를 그리면서 이 턱을 부드럽게 쳐줘요. 그럼 훨씬 이쪽이 조금 들어가 보이기 때문에 이쪽을 쳐주고 삼자로. 그리고 저한테 생명인 코 쉐딩까지. 이 제품을 치크로 사용을 해주겠습니다. 치크로 사용했을 때 진짜 예쁜데 이 치크를 이 안쪽 볼을 위주로 해줘요. 그래야지 조금 더 귀엽고 뭔가 이 가볼이 뽕 차 보여야지 좀 더 동안 느낌이 나거든요. 그리고 얘가 살짝 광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 광을 해치고 싶진 않지만 광을 이따가 하이라이터로도 넣어줄 거기 때문에 에스쁘아 리얼 치크업 스마일리 샌드 살짝 이렇게 앞볼 쪽에 뽀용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약간 겉에 누디함으로 눌러줄 수 있는 그런 컬러감입니다. 이쪽에도 살짝 해줄게요.
비바이바닐라 스머징 립 펜슬 누드 호트 컬러로 립 라인에 살짝 깊이감을 줄게요. 아까 사용한 이 립앤치크를 립 베이스로 사용을 해줄 겁니다. 립 베이스 겸 립 컬러 느낌. 이게 엄청 유명하잖아요, 이 샤넬 립앤치크가. 왜 유명한지 알겠어요. 제형이 어딜 써도 괜찮은. 제가 또 이제 입술에는 광을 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조금 더 생기 있는 광을 내주기 위해서 홀리카 홀리카 하트 크러쉬 베어 글레이즈 틴트 필로이 얘로 약간 이 화사함을 줄게요. 얘가 광이 예쁘더라고요, 너무. 살짝 쫀쫀하고 투명한 예쁜 광을 줘요. 그리고 여기서 또 빠질 수 없는 게 하이라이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이라이터를 해줘야 뭔가 딱 차오른 느낌이 나면서 오랜만에 제가 좋아하는 글린트 듀이문 써주겠습니다. 일단 미간과 코끝은 당연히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이 앞볼에 살짝 이렇게 터치를 해줄 거예요. 지금 여기가 약간 차오른 느낌이 나면서 예쁘거든요. 이렇게 딱 이렇게 웃었을 때도 음, 여기가 이렇게 차오르는, 꺼지지 않고 턱 입술 산에 살짝 해주고 마무리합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어려 보이게 많이 하고 다니는 투명 메이크업 같은 동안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제가 평소에 너무 잘하고 다니는 깔끔한 메이크업 스타일이고요. 톤온톤 메이크업으로 하기 쉽고 편하고 어려 보이는데 굉장히 고급져 보이는 그런 메이크업이 된 것 같아요. 아주 마음에 들고 제가 영상 도입부에 소개해드렸던 마녀공장 비피다 바이옴 콤플렉스 앰플도 꼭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무겁지 않고 산뜻하고 촉촉하게 데일리로 기능성 앰플 사용해보고 싶은 분들, 슬로우 에이징 제품 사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강추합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안녕!